친한 친구들과 게임을 하려고 노력해요. 혼자서는 이길 수 없는 게임도 그런 친구들과 함께하면 이길 수도 있고, 아니면 지더라도 웃고 즐겼기 때문에 그날 게임을 했던 기억은 재밌던 기억으로 남더라고요. 배그 러브! 안녕하세요. 트위치와 유튜브에서 활동하고 있는 170만 유튜버 김블루입니다. 사실 매일 하고 싶은데 다른 유튜버나 플레이어분들의 멋지거나 웃기거나 아니면 프로게이머분들이 진짜 잘 쏘는 장면들을 보면은 저도 그렇게 하고 싶어가지고 키게 되더라고요. 근데 막상 게임하면 잘 안 되죠. 외딴 섬에 제가 툭 아무런 정보도 없이 떨어졌었고 누군가 분명히 총을 들고 저를 쐈어요. 저도 급하게 바닥에 떨어진 총을 주워서 쐈었는데 쫓기는 느낌에 좀 무서웠고 당황스러웠던 기억이 나네요. 정확히 기억이 나요. 그때 살면서 두 번째 판이었고 듀오로 에란겔이었어요. 그때 치킨을 처음 먹었었는데 배틀로얄이라는 게임을 처음 했었고 나를 죽이려는 98명 광활한 에란겔의 분위기에 제가 압도당했었던 것 같고요. 우리 팀원과 이겨냈다는 희열감에 하루 종일 했었던 것 같아요. 저 그렇게 일단 잘하지 못하고요. 한 10점 만점에 많이 줘도 5점. 제가 한중일전을 나간 적이 있었어요. 한국 대표팀의 팀원이었거든요. 그 당시를 회상하면은 제가 비켄디 맵이었고요. 얼어버린 강 하나를 두고 in circle 하고 있었어요. 반대편 강 너머에 검은 무언가가 싹 지나갔고 분명히 적군인 걸 눈치채고 바로 카구팔로 패줌을 때렸었는데 그게 또 운 좋게 헤드샷이 터진 거예요. 팀원분들, 관중분들, 이제 해설진분들이 막 소리쳐 주셨고 전 너무 놀랐고 그 당시에 제 인생에서 가장 운에 가까운 샷이 아니었나. 덕분에 핵해명도 유튜브에 올렸었고 재밌었던 것 같네요. 세상에서 가장 재밌는 배그 영상을 뿔몬분들과 만들게 되었고 댓글로 모두가 재밌어 할 때, 반응해줄 때가 가장 재밌는 것 같습니다. 엄청 많죠. 일단은 크리에이터로서 배그를 하기 전에는 저 혼자서 하고 있었거든요. 지금은 불동부 회사를 차리게 됐습니다. 배그 덕에 저를 더 알릴 수 있는 계기가 되었고 저의 팀원분들과 많은 가능성을 시험하고 경험할 수 있는 기회가 된 것 같습니다. 너무 재밌고 너무 떨리죠. 아직도 top 10에 들어가면 어렵고 긴장하다 보니까 막 손발이 떨리고요. 1월 12일 무료화 패치 이후로는 새로운 뉴비분들이 많이 들어오실 거 아니에요? 그 많은 사람들과 다시 랜덤으로 말하고 교전하고 플레이하면서 더 새로운 new meta로 이 떨림을 다 같이 느끼고 싶습니다.
배그는 어떤 게임을 한 판 한 판 시작하던 간에 매 판마다 다른 경험을 하게 해줄 수 있는 그런 게임 경험을 제공해 주거든요. 계속 업데이트하는 수많은 랜덤 장치, 컨텐츠들이 친구들과 같이 플레이할 때 매력적인, 재미있는, 사랑할 수밖에 없는 게임이 되는 것 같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꼭 친한 친구들과 게임을 하려고 노력해요. 혼자서는 이길 수 없는 게임도 그런 친구들과 함께하면 이길 수도 있고 지더라도 웃고 즐겼기 때문에 그날 게임을 했던 기억은 재밌던 기억으로 남더라고요. 담당 디렉터가 새로운 컨텐츠를 발표하고 그 이야기로 하루 종일 팬분들이 시끌벅적하게 떠들고 그런 자리를 통해서 팬덤들이 하나로 응집되는 그런 힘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게임을 실제 만드는 분의 이야기를 팬들에게 이야기함으로써 게임의 낭만과 기대감을 안겨주게 된다면 어쩌면 e스포츠보다 더 많은 화제성이 있고 팬덤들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나에게 배그란 놀이터다. 모래에 미끄럼틀 그네 하나만 있었던 그런 놀이터라고 생각합니다. 어렸을 적 놀이터에 가면 뭔가 특별한 것이 있는 것도 아니었지만 그거에서 새로운 재밌거리 계속 찾아보고 새로운 친구들도 계속 만나면서 즐거운 추억을 보였던 장소였는데 그것과 같이 배틀그라운드는 나에게 항상 새롭고 재밌는 추억 그리고 많은 친구들을 알게 해준 점이 놀이터와 많이 닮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 언젠가 놀이터를 쳐다보면 항상 즐거웠던 기억만 가지고 있었는데 배틀그라운드를 추억하면서 즐겁고 재미있던 기억만 생각났으면 좋겠어요. 김블루는 뿔몬분들이 키워준 캐릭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없었다면 김블루는 없었을 것이고 이렇게 즐거운 추억도 많지 못했을 거라 생각해요. 언제나 응원해주시는 유저 여러분 너무나 감사하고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항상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배그 사랑하세요? 오늘 저랑 치킨 어떠세요?
저는 이제 또 정통 FPS만 이제 고집을 한 사람이에요.